사도 바오로의 티모테오 이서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십시오. 그분께서는 다윗의 후손으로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되살아나셨습니다. 이것이 나의 복음입니다. 이 복음을 위하여 나는 죄인처럼 감옥에 갇히는 고통까지 겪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느님의 말씀은 감옥에 갇혀 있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선택된 이들을 위하여 이 모든 것을 견디어냅니다. 그들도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받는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얻게 하려는 것입니다. 이 말은 확실합니다. 우리가 그분과 함께 죽었으면 그분과 함께 살 것이고 우리가 견디어내면 그분과 함께 다스릴 것이며 우리가 그분을 모른다고 하면 그분도 우리를 모른다고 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성실하지 못해도 그분께서는 언제나 성실하시니 그러한 당신 자신을 부정하실 수 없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시월 십이일 연중 제이십팔 주일 군인주일의 제이 독서 사도 바오로 어, 티모테오 이서 말씀입니다. 이 장 팔 절에서 십삼 절이고요. 매일미사 책은 칠십오, 칠십육 쪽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칠십육 쪽 한번 보실까요? 여기 자, 십일 절 함께 보겠습니다. 음, 지금 제일 독서에서 어, 독서의 기본, 지켜야 될 가장 중요한 두 가지를 고르라고 하면 발음과 끊어읽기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런데 이 발음과 끊어읽기는 그냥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연관돼 있습니다. 발음도 끊어읽기와 아, 연결이 돼 있고 끊어 읽는 것도 발음과 연결이 돼 있다는 뜻입니다. 자, 이것을 십일 절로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자, 이 말은 확실합니다. 여기도 제가 자, 일 독서에서 이 종에게 주십시오. 이 종은 여기도 이 종은 하지 말고 이 종, 이 종 이렇게 반드시 끊어서 낭독하셔야 듣는 사람이 내용 파악을 잘한다라고 말씀드렸죠. 여기도 연계해서 이 말은 확실합니다가 아니라 이 말은 확실합니다. 이 느낌을 여러분 확실하게 몸에 배게 하십시오. 이 말은 확실합니다. 이 말은 확실합니다.
우리가 그분과 함께 죽었으면 그분과 함께 살 것이고, 여기도 지금 이 부분과 이 부분이 예, 대칭이 돼 있죠. 우리가 그분과 함께 죽었으면 그분과 함께 살 것이고, 여기서 끊어는 주는데 끊고 쉬긴 하는데 흐름이 있어야 돼요. 죽었으면 그분과 함께 살 것이고 이러면 다 뚝뚝 끊기죠. 그런데 흘러가야 돼요. 죽었으면 사는 거잖아요. 우리가 그분과 함께 죽었으면 그분과 함께 살 것이고, 그래서 여기는 평소 우리가 쉼표는 한숨 정도 쉬기로 약속을 했지만 흐름을 갖고 가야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좀 반숨만 쉬고 연결시켜주는 게 훨씬 리듬감이 생깁니다. 우리가 그분과 함께 죽었으면 그분과 함께 살 것이고, 저는 호흡은 하지 않고 가도 충분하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나는 여기서 호흡하지 않으면 좀 힘들다 싶으신 분은 반숨만 쉬고 반숨 쉬는 느낌 제가 들려드릴게요. 우리가 그분과 함께 죽었으면 그분과 함께, 이렇게 과도하게 제가 숨 쉬는 소리 들려드렸으니까 참고만 하시고요. 그리고 여기서는 아예 한숨을 제대로 쉬십시오. 여기도 우리가 견디어내면 그분과 함께 다스릴 것이며, 견디어내면과 그분과 함께 네, 구분돼 있지만 저는 여기는 반숨 쉬지 않고 끊고 연결하는 정도도 충분합니다. 우리가 견디어내면 그분과 함께 다스릴 것이며, 여기에서 한숨 제대로. 여기도 마찬가지. 우리가 그분을 모른다고 하면 그분도 우리를 모른다고 하실 것입니다. 이런 느낌. 이 십일 절이 전체적으로 끊어읽기를 통해서 어, 반숨 쉬고 한숨 쉬고 구분을 명확히 해서 잘 리듬을 타준다면 정말 말씀의 맛도 살리고 그리고 전달력도 높일 수 있을 거라고 말씀드립니다. 오늘도 평화를 빕니다.